안녕하세요. 11월 21일 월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 가이드입니다. 함께 나눌 본문은 사무엘하 3장 12절부터 21절까지 본문입니다. 먼저 내용 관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넬이 다윗에게 전령을 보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본문의 그 전문맥을 보게 되면 이스보셋과 아브넬이 갈등을 겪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한 번의 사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마도 여러 번의 갈등이 분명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러한 갈등의 골이 깊어졌기 때문에 아브넬이 지금 다른 마음을 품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이스보셋을 버리고 다윗의 편에 서야겠다라고 그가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그는 인간적인 계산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웠고 섬기고 있는데 한순간에 지금 이스보셋을 배신하고 다윗에게 전령을 보내고 있는 것이죠. 그 전령을 보내서 뭐라고 말합니까? 언약을 맺자라고 청합니다. 내가 당신을 도와서 온 이스라엘에 이제 당신의 편에 설 수 있도록 돕겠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지금 사실은 이 아브넬과 다윗은 철천지 원수와 같은 적대적인 상대였습니다. 그런데 정치적 계산을 하고 동맹을 요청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언약을 맺는 조건으로 다윗의 요구는 무엇입니까? 다윗이 지금 이 아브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요, 자신의 원래 아내였던 사울의 딸 미갈을 데려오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미갈은 사실 이미 재혼을 한 상태였습니다. 그 뒤에 본문에도 분명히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발디엘과 재혼해서 너무나 편안하게 지금 잘 살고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다윗의 요구가 너무 무리한 요구 아닌가? 충분히 그런 마음이 들 수가 있죠. 여러분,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사실 다윗과 미갈의 관계는 어떤 관계입니까? 떨어져 있긴 하지만 사실 이혼을 한 관계는 아니에요. 다윗이 도망자로 피하여 살게 될 때에 사울이 자신의 딸 미갈을 어떻게 보면 마음대로 불법적으로 시집을 그냥 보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미갈을 요구하고 있는 이 다윗의 모습은 사실은 그렇게 불합리한 요구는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아내를 찾고 싶은 마음도 충분히 있을 수 있고 또한 그 미갈을 통해서 정치적인 의도도 분명히 다윗에게 담겨져 있을 수 있습니다. 사울의 딸을 통해서 정치적인 명분을 얻고자 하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 또한 이런 인간적인 자신의 생각과 계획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 보면 또 실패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과 베냐민 지파에게 말한 것은 무엇입니까? 아브넬은 지금 이스라엘 장로들과 베냐민 지파를 설득하고 있어요. 뭐라고 설득합니까? 여러분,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자 했던 것을 이제는 실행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었던 것, 예전에 계획했던 것 이제는 시작하십시오. 왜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구원자로 세우셨다라고 이제는 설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눈여겨봐야 될 게 무엇입니까? 베냐민 지파에게도 이 설득을 하고 있어요. 12지파 중에 왜 명확하게 베냐민 지파를 콕 집어서 말하고 있습니까? 베냐민 지파가 어떤 지파예요? 사울이 속해 있던 지파예요. 어떻게 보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에 있어서 가장 불편한 지파는 어디였겠습니까? 베냐민 지파죠. 지금 그런 베냐민 지파를 아브넬이 지금 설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에서 지금 아브넬의 모습을 잘 보고 있어요. 4번에 아브넬의 관심은 어디 있는지 묵상해 봅시다. 아브넬의 모습이 여러분 보기에는 어떤 것 같습니까? 그는 오직 자신의 권력과 자신의 지위를 연장시키기 위한 관심뿐입니다. 철저하게 철저하게 아브넬은 기회주의자예요. 그에게는요, 어쩌면 하나님 또한 이용의 대상에 불과해요. 왕 또한 자신을 위한 이용의 대상에 불과해요. 그에게 있어서는 하나님도 없고요. 자신이 섬겨야 되는, 지도자로서 섬겨야 되는 백성도 없고 자신이 섬길 왕도 없어요. 아무 관심도 없어요. 오직 자신뿐입니다. 자신이 어떻게 더 생명을 유지하고 자신이 어떻게 더 권력과 지위를 유지할지 철저하게 철저하게 그것을 위해서 인간적인 계산만 가지고 살아가요. 어떤 것이 더 도덕적인지, 어떤 것이 더 영적인지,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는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인간적인 모습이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도 때로는 나타나고 있는 것 아닌가요? 우리가 이 본문을 마주하면서 우리 안에 있었던 그 아브넬의 모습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떤 선택과 어떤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철저하게 인간적인 계산, 나 중심적인 계산과 선택을 하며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가 정말 기도하기는 하나님, 인간적인 내 계획과 하나님 그 계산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그 믿음과 신앙으로 정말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